펜 도구 사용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좀 어려우니까 책대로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1번 실습 파일 F16을 엽니다. 여셨고요. 다음에 2번입니다. 2번에서 확대를 잠깐 해볼게요. 이 레이어를, 요 부분, 사각형 안에 플러스 있는 부분 있죠? 요 부분에다가 쭉 드래그를 해서 놓습니다. 그럼 이렇게 복사가 되죠. 이렇게 복사가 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음에 3번입니다. 3번은 아래 레이어를 선택하라고 되어 있죠. 아래 원본 레이어요. 얘가 원본이죠. 요건 복사된 거고요. 그래서 원본 레이어 선택하시고요. 다음에 컨트롤 U를 누릅니다. 컨트롤 U. 누르시면 이전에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여기에서 밝기 부분, 이 밝기 부분을 최대로 올립니다. 최대로 올리시면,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밑에 원본 레이어가 완전히 백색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4번 가볼게요. 복제한 레이어를 선택하라고 되어 있죠. 이거 복제한 거죠, 이게요. 복제한 레이어 선택하셨고요. 5번은 펜 도구를 클릭합니다. 펜 도구요. 여기 보시면 요게 펜 도구입니다. 펜 도구요. 펜 도구를 클릭하시고요. 6번은 제품과 경계선에 펜 도구를 클릭하라고 되어 있죠. 여기 보시면, 자, 요 부분이 제품이죠. 요 부분이 제품이고 여기가 배경이죠. 배경. 이 바탕 부분이죠. 여기 바탕 부분이잖아요. 그 사이에다가 일단은 펜 도구를 클릭을 합니다. 자, 클릭. 딱 클릭했습니다. 다음에 다음 클릭 후 곡선 조절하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적당한 지점을 클릭하신 다음에 놓지 말고요. 여기 클릭한 다음에 마우스를 놓지 말고요. 쭉 이렇게 움직이시면 이렇게 곡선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곡선이 컵 라인을 따라서 그려지도록 조정을 해 보십시오. 실제 하실 때는 요거를 이래저래 좀 많이 다양하게 움직여 보세요. 움직여 보셔가지고 아하, 이렇게 곡선이 변형되는구나, 바뀌는구나 라고 좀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라인이 컵 라인하고 딱 맞춰지도록 조정을 했습니다.
다음에 8번 보시면 Alt 중간점이라고 되어 있죠. Alt 중간점은 키보드에 Alt를 누르신 상태에서 여기 중간 지점 있잖아요. 중간점 요 부분입니다. 그래서 키보드에서 Alt를 누른 상태에서 이 중간점 부분을 딱 클릭하면 옆쪽에 선이 없어져 버렸죠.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다음에 9번입니다. 다음 클릭 후 곡선을 조절합니다. 자, 다음 한 이쯤 해볼게요. 이쯤 클릭하고 또 마우스를 움직여서 컵 라인과 맞춰줍니다. 다음에 10번입니다. Alt 중간점 클릭이라고요. 또 동일하죠. Alt 중간점 클릭. 이런 식으로 이하 동일하게 작업을 반복해 주십시오. 제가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되고요. 네, 직선 부분은 그냥 하셔도 됩니다. 직선 부분은 쭉 그냥 가셔도 되고요. 자, 곡선 부분 천천히 움직이시고 Alt 중간점, 그 다음에 곡선 맞춰주시고 Alt 중간점, 또 곡선 맞춰주시고 Alt 중간점, 이렇게 하시고요. 여기 이제 요 코스는 직선이잖아요. 직선은 그냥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바로 처음 지점으로 오겠습니다. 처음 지점으로 가까이 오면 자세히 보시면 펜 툴 옆에 작은 동그라미가 생긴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처음 시작점으로 펜 툴이 오면 이렇게 작은 동그라미가 생기죠. 펜 툴 오른쪽에. 이게 뭐냐면 시작점으로 다 왔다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딱 클릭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펜 툴로 해서 패스가 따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크게 볼게요. 이렇게 패스가 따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12번 보겠습니다. 12번 컨트롤 엔터를 칩니다. 컨트롤 엔터를 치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컨트롤 엔터 치면은 방금 패스가 선택, 우리가 사각이나 원형 선택할 때 봤던 선택이 작동이 됩니다. 이렇게 선택이 되죠. 지금 개미가 줄 서서 가는 것처럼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이렇게 선택이 된 상태고요.
저희가 이 패스를 따서 이렇게 선택을 한 이유는 이 배경을 지우기 위함입니다. 배경. 그런데 현재 지금 제품이 선택되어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delete를 누르면 제품이 지워져 버립니다. 제품 지우는 게 아니고 저희가 지금 배경을 지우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취소 다시 하고, 이 선택이 컵이 선택된 게 아니고 이 바탕이 선택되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12번에 보시면 이렇게 써 있죠. 바탕이 아닌 제품이 선택된 경우, 지금이죠. 지금 제품이 선택된 거죠. 이런 경우에는 Shift Ctrl I를 클릭하라, Shift Ctrl I를 누르라고 돼 있죠. 해보겠습니다. Shift Ctrl, 키보드에서요. Shift Ctrl I를 쫙 누르시면, 자, 보세요. 지금 이 외곽선에 보시면 개미가 지나가는 모양새가 보이죠. 이게 뭐냐면 요 컵을 제외한 나머지 바탕 부분이 선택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13번 키보드에서 delete를 눌러 볼게요. 딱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배경이 지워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14번은 뭐냐면 컨트롤 D라고 되어 있죠. 앞서도 했지만 컨트롤 D는 지금 현재 선택이 되어 있잖아요. 이 선택이 이제 없애야겠죠. 마무리해야 되니까 컨트롤 D를 누르면 선택이 해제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패스를 땄고요. 지금 제가 강의를 설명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좀 매끄럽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실전에서는 이런 경우에는, 자, 여기 좀 약간 매끄럽지 않죠. 여기서 다시 좀 패스를 따서 다듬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부족하게 된 부분은 좀 다듬어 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좀 어디는 좀 까맣게 남아 있고, 어디는 안 남아 있고 좀 불규칙하죠. 이런 부분도 좀 2차 패스를 따서 좀 다듬어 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불필요한 부분을 제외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마저 부족한 부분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펜 툴로 패스를 따서 불필요한 배경 부분을 지우는 것을 해보았습니다.